수직농장은 식물을 여러 층으로 쌓아 올려 재배하는 첨단 시설입니다. 빛과 온도, 습도, 양분 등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환경을 인공적으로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기후나 날씨 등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언제든 안정적으로 품질 좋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로 식량 문제가 심각해진 요즘 여러 나라에서는 수직농장 기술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사막기후로 농사짓기가 어려운 중동 지역은 현재 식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자체적인 농산물 생산을 위해 수직농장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현지 소비자들이 다양한 농산물을 신선하게 먹길 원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수직농장 기술은 주로 엽채류나 약용작물 재배 위주로 개발돼 현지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다양한 품목을 재배할 수 있는 수직농장 연구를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해외 수출로 연계하기 위한 방안을 다각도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히 딸기 재배가 가능한 수직농장은 높은 수출 가능성을 가진 유망 품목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딸기를 재배하는 수직농장인데요. 아파트처럼 선반이 층층이 쌓여있는 구조입니다. 이곳에서는 엘이디 조명이 햇빛 역할을 합니다. 물과 영양분도 자동으로 공급되죠. 게다가 높은 곳까지 온도와 습도를 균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직농장은 기존의 노지 재배나 단층 온실 재배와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수직 구조로 딸기를 키운다는 점인데 층을 쌓아 올려 재배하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서도 훨씬 더 많은 딸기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좁은 땅에서도 높은 생산량을 기대할 수 있고 단위 면적당 수익성도 높아집니다. 또한 이 시스템에는 스마트팜 기술이 적용돼 온도, 습도, 빛, 이산화탄소 농도 등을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덕분에 날씨나 계절에 관계없이 일 년 내내 일정한 품질의 딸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직농장에서는 상토나 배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딸기가 자라는 환경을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딸기가 고르게 잘 자라고 병해충도 덜 생깁니다. 자연스럽게 농약 사용량도 줄어들어 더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딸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요즘은 국내뿐만 아니라 중동, 중앙아시아 같은 해외에서도 딸기 수직농장 기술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 재배 방식과 비교해서 딸기 수직 농장은 어떤가요?
수직 농장은 이 단, 삼 단 구조의 다단 구조로 재배할 수 있어서 동일 면적 대비 수확량이 두 배 이상 늘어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환경 제어가 자동으로 되다 보니 과일 크기나 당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품과의 비율을 일정하게 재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딸기는 저온성 작물이라 한여름에는 먹어볼 수가 없었는데요. 식물공장 내에서는 여름에도 딸기를 재배할 수 있습니다.
딸기 수직 농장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은 극복해야 할 과제가 많이 남아있는데요. 먼저 일반적인 문제를 살펴보면 초기 투자 비용과 운영비가 높다는 것입니다. 수직 농장을 운영하려면 조명, 냉난방기, 자동화 설비가 필요하고 태양광 대신 엘이디 같은 인공조명을 사용할 땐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을 공조 시스템을 이용해 밖으로 빼야 하기 때문에 전기 사용량이 많아집니다. 또한 운영하는 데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직 농장을 수출해 해외 현지에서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결국 가장 큰 문제는 기존의 수직농장 기술이 주로 잎채소 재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딸기 같은 과채류를 최적의 품질로 재배하는 기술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딸기 수직농장 기술지원단을 운영하며 국내 수직농장 업체들이 글로벌 기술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품종 선택부터 육묘, 수분, 생육, 환경관리까지 다양한 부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딸기 모종을 키우는 기술을 개발하고 빛의 조건을 최적화하는 연구와 벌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해 딸기의 수분율을 높이는 기술도 빠르게 적용하면서 한국형 딸기 수직농장이 성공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수직농장에서 화분 매개벌의 화분 매개 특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딸기의 착과를 위해서는 반드시 화분 매개용 벌이 필요합니다. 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활동 가능 공간, 환경, 꽃의 선호성, 밀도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쓰여지는 꿀벌은 종 특성상 수직농장과 같은 좁은 공간에서 적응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공간 학습 능력이 뛰어난 뒤영벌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뒤영벌의 적정 활동 환경은 이십 도씨에서 삼십 도씨, 천 럭스 밝기의 자외선을 포함한 가시광선 파장의 조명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뒤영벌은 딸기꽃의 선호성이 충분하지만 딸기꽃의 꽃가루의 양이 뒤영벌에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과다방화에 의한 기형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활동하는 일벌의 밀도 조절이 필요한데요. 통상 백 제곱미터 공간에 딸기 정식량이 천 주에서 천이백 주일 때 두 마리의 뒤영벌로 경제적인 착과가 가능합니다.
수직농장에서 딸기 재배 환경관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딸기를 재배할 때 광량은 피피에프디, 즉 광합성 유효 광량 밀도 기준 최소 제곱미터당 초속 삼백 마이크로몰 이상에서 생장이 양호하며 사백오십까지 증가시킬 경우 잎의 면적과 생체중 등이 향상됩니다. 딸기 재배 시 디엘아이, 즉 일의 일 광합성 유효 광량은 제곱미터당 일간 십이 몰 이상을 확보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십에서 이십오 범위가 생육과 수량에 가장 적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엘아이가 삼십을 넘으면 식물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직농장 환경에서는 층별 작물 상단부 높이에서 피피에프디의 균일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되도록 설계해야 전층에서 고륜 생육과 수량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광질과 관련해서는 청색광은 딸기의 개화를 촉진하고 적색광은 광합성률을 증가시켜 과실 성숙을 돕습니다. 수직농장에서는 작물 생리 반응과 수량, 설비 투자 비용, 에너지 소비량 등 경제성을 고려하여 광량과 광질을 최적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수직농장 기술의 장점과 단점, 향후 극복해야 할 과제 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직농장 기술은 기후변화와 노동력 부족 등의 문제로 농산물 생산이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좋은 해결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농촌진흥청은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한국형 수직농장 기술을 고도화하여 미래 농업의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